심전도 검사는 모든 심장병 환자에게 기본적으로 시행하는 검사입니다. 심방과 심근이 흥분되고 회복되는 동안 심장에서 생기는 전류를 체표면에 부착한 전극을 통해 신체 각 부분에 증폭시켜 측정하게 됩니다. 심전도 검사를 통하여 심방 및 심실의 비대, 심근경색증, 부정맥, 심낭염, 약물의 영향, 전해질 대사의 이상, 인공 심박조율기의 기능 등을 진단하는 비혈관적 검사입니다. 환자는 검사실에 들어가셔서 신발을 벗고 침대에 올라가 양쪽 손목과 발목, 가슴이 보이도록 올리고 눕습니다. 양쪽 손목과 발목, 가슴에 6개의 전극을 붙이고 검사를 시작합니다. 검사하는 데는 1분 정도 걸리며 검사 전 금식은 안 하셔도 됩니다. 검사가 끝나면 옷을 입은 후 진료실로 갑니다.